블랙이 십사.
어, 존나 싸.
일 분 데드.
좀 여기 좀.
아, 지금 동갑이랑 전이랑 한다 해가.
어? 이거 어떻게 그거지? 형님, 이거 제가 어제 딱 켜졌는데 영 점 칠백 안 되는데요. 아이고.
아니 이게 일이랑 영 점 오라서 한 번 해놓으면 그냥 계속 일로 해야 돼. 이번 판만 뛰고
음.
일로 해도 괜찮은데? 야, 사이즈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. 아우.
이렇게
내가 일 번이다.
너가.
아, 아니지. 사 번이가. 몇 번 하기로 했는데.
내가 삼 번.
아니다. 바꿨다. 내가 사, 내가 먼저 쉬었잖아.
어, 그럼 내가 사 번. 어? 내가 오 번이? 내가 그럼 니랑 바꿨으면 내가 오 번인데?
그냥 사 번 해라.
진우가 사 번이었어.
아, 그런가. 아, 그런가. 이거 오 번이야, 지금.
앞판에 저 도영이가 팔 번인데 뛰어야 되는데 쉬어가지고 뒤죽박죽 뒤죽박죽 됐다.
아, 그랬어요? 아.
밑으로 내려가.
아, 좀 delay가 심하네.
저기 높으니까 쉽게 슛을 못 쏜다.
야, 김이 지금 너무 급하다.
저거 저게 그거다. 마스터즈 제일 잘하는 팀.
아, 맞나?
지금 지금 해체됐을 거야. 해체는 아니고 걔 그 우리 그마 걔 존나 잘 뛰는 놈 있다 애가 목요 목요일 날 아니 우리 그 게스트 갔을 때 존나 잘 뛰던 젊은 애
영석이? 목요일? 아이고, 씨.
이연수였나 이연수였나 걔 있는 팀. 그리고 그 그 뭐고 준혁이 준혁이 음악 선생 그 선생 있는 팀.
어. 아, 그래?
진우, 선진,
네. 제 선진이 삼 번.
삼, 삼 번, 응.
예. 사 번이 아마 정수, 아, 진우, 진우.
정수,
진우가 사 번이었지.
진우, 육 번,
아니, 내가 삼 번이다. 서동이랑 바꿨다, 얘가.
정훈이, 정훈이가 오 번.
정훈이가 오 번. 그 다음에 정수 육 번.
아 나이스.
처음에 세 명 쉬었고, 두 번, 그때도 진우, 정훈, 정수 쉬었나?
진우 정훈 씨였죠.
어, 그러면 정수가 팔 번이랑 바꿔야겠네. 정수가 팔 번.
진우 두 번 쉬었나? 진우 한 번 쉬었을 텐데.
우리
아니, 이 번, 두 번째 진우가 쉬었다고. 첫 경기 진우 쉬었, 뛰었잖아. 니랑 지, 니랑 진우가, 어, 뛰었잖아.
어 니랑 진우랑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
정수야, 니 팔 번 바꿀게.
아, 지금 막자. 오른쪽 막자. 마음대로.
어, 어, 뒤로 보낼게.
오.
걸립다.
이 빨간색 이게 보세요. 하신 분들이에요.
아니야, 아니야.
게스트예요.
게스트, 게스트.
아.
오.
어, 구.
아, 까비.
지금 이제 안으로 좀 들어갈 거가.
아니 아니라 지금 이 사이즈면은 컷으로 제껴줘야 돼.
응.
수비 보고 컷으로 잘라라.
아, 니는 어떻게 할 건데?
내가 서 내가 중간에 서 있고, 아니 내가 밑에서 올라갈게.
첫 일 옵션이 하이 볼 거야?
밑에서 하이로 올라가. 까비 까비 까비. 약간 뜯어낸 뜯어낸 느낌인데.
내가 그제 그 뒤에서 컷한 거 내가 파울 불렀는데
모르겠다. 나 저 전화하러 가.
아니, 니랑 같이 뛸 때 첫 게임에 내가 뒤에서 어, 파울 아닌데 하니까 니가 뒤에서 한 파울이야.
이게 그때 쳐야지.
뭐?
이렇게 자꾸 누르면 다 파울이야.
진짜 원샷 이겨.
원래 슛할 때 쳐야 돼. 이게 누르면은 이렇게, 이렇게 잡는 게 아닌 이상 슛을 누르면 다 파울이야.
아, 맞나? 아, 그럼 이렇게 잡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하면?
블럭에 어 이렇게 치, 이렇게 쳐야 되는데 자꾸 누르면 다 파울이야. 그거는 그냥 다 파울이야.
아, 이거 내가 뒤에서 해서 그런 게 아니네, 그냥.
음. 예상 안 하고 그러면 그렇게 누르면 안 돼. 쳐야지. 파울. 아, 저거는 파울 불어줘야 되는데.